네, 안녕하세요. 휴먼케어 트레이닝 센터의 김성철 트레이너입니다. 네, 오늘은 레그 컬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레그 컬을 하실 때는 이 앞으로 똑바로 누워주신 다음에 이 다리 길이에 맞게 이 장비를 잘 조절해 주시고, 이 앞에 손잡이를 잡으신 다음에 쭉 들어 올리시는 운동인데, 내 몸을 들어서 이 엉덩이를 들어서 올리지 마시고 쭉 발은 내 무릎 쪽으로 당겨 주시면서, 주의하실 점은 이 무릎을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똑바로 모아서 이 어깨 넓이, 어깨 넓이만큼 벌어지게 하신 다음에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네, 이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이 되는 운동이고요. 자, 호흡법은 마찬가지로 올릴 때 숨을 뱉고, 이 내려가 있을 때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자, 후 뱉고 들이마시고 후. 예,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